대표유형 1번 직선운동에서의 속도와 가속도 보도록 하죠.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주어질 때 점 P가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사실 이 내용은요, 미적분 1에서 배웠던 겁니다. 네, 뭐니까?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에 대한 문제니까. 근데 이 문제가 왜 갑자기 여기에서 등장을 하느냐? 네, 왜냐하면 함수가 다항함수인 경우만 다뤘었죠, 미적분 1에서는. 근데 이제 삼각함수, 지수함수, 로그함수가 등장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함수가 삼각함수로 주어졌기 때문에 미적분 1에서 배웠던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에 대한 것을 삼각함수를 이용하여 복습해보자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갑니다. P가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꿨다라는 건 뭐냐 하면 어찌 되었든 속도가 0 되는 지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속도가 0이 되고 그 좌우에서 속도의 부호가 바뀌었다면 운동 방향을 바꾼 거라고 배웠죠. 그렇다면 얘를 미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dxdt를 보시면 되겠죠. dxdt는 요놈은 뭐가 되냐면 코사인 파이 t의 앞에 파이가 곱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똑같이 해주면 sin t, sin 파이 t가 되나요? sin 파이 t 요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치? 그러면 얘가 equal 0 되는 순간부터 찾으셔야 돼요. 근데 얘가 0 된다라는 건 결국 요놈과 요놈이 서로 같다는 얘기가 되고요. 정리하면 파이 파이는 약분이 되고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t가 사인 파이 t가 된다는 얘기인데, 삼각함수에서 배워서 알고 있지만 코사인과 사인이 동시에 0 되는 경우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양쪽이 0이 아닌 경우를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코사인 파이 t가 0이 아니라면 양변을 코사인 파이 t로 나눠줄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탄젠트의 파이 t가 equal 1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지? 그러면 탄젠트 파이 t가 1 된다라는 얘기인데 t가 0부터 2 사이에 있으니까 당연히 파이 곱하기 t라는 놈은 0부터 2파이 사이에 있게 되고요. 우리가 찾는 것은 뭐냐 하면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을 찾는 거니까 결국 t가 처음으로 탄젠트 파이 t가 1 되는 놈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t가 4분의 1일 때, 즉 탄젠트 4분의 파이가 1 될 때를 찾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으로 되는 것은 t가 4분의 1일 때고요. 그치? T가 4분의 1에서 이 속도 벡터가 어떻게 돼야 돼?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 그거 확인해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파이의 그래프와 사인 파이 t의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그려주시고 요렇게 그려주시면 여기가 바로 t가 4분의 1일 때가 되는 건데 보시다시피 4분의 1을 기준으로 좌와 우에서 사인과 코사인이 역전되죠. 즉 함수의 대소관계가 바뀝니다. 그 얘기는 얘의 부호가 바뀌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t가 4분의 1일 때 방향을 바꾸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것은 t가 4분의 1일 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됐죠? 물론 탄젠트 파이 t가 1 되는 게 요 구간 안에서 4분의 1 말고도 또 있어요. 4분의 5도 있지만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니까 4분의 1일 때를 먼저 봤고요. 4분의 1일 때 이 속도가 부호가 바뀌는 걸 봤기 때문에 더 이상 볼 필요도 없죠. 정답은 4분의 1이 되는 겁니다. 됐지? 넘어갑니다. 그 다음 평면 운동에서의 속도와 가속도 그랬는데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 y가 x는 요렇게 y는 요렇게 주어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그랬을 때 t는 마이너스 1에서 P의 속도 v 벡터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속도 벡터 v 벡터는 어떻게 표현해? 요놈 미분한 t에 대해서 미분한 1, 요놈 미분한 2t 플러스 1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됐죠? 근데 t는 마이너스 1에서의 속도니까 결국 원하는 요 벡터는 뭐가 되냐면 1, 마이너스 1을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얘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그랬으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이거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얘가 1, 마이너스 1이면 정확하게 요 방향으로 가는 요런 벡터 아닌가요? 맞죠? 그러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은 당연히 얘각 얘기하는 거니까 안 봐도 4분의 파이네요. 그지? 아니면 x축 양의 방향으로의 방향 벡터만 구해주시면 돼요. 그 방향 벡터를 u라고 한다라면 너무나 쉽게 그냥 1,0이 되는 거죠. 물론 x축의 양의 방향을 나타내는 방향 벡터가 1,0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은 얘의 실수배인 k, 0이면 다 돼요. 물론 k가 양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양의 방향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k, 0이지만 어차피 방향 벡터의 의무는, 방향 벡터의 존재 의미는 크기는 관계없이 방향만 나타내는 벡터니까 1,0이 됐든 2,0이 됐든 상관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두 벡터가 이루고 있는 각을 구하면 되는 건데, 이 코사인 세타라는 놈이 요 벡터의 크기 곱하기 요 벡터의 크기, 이것 분의 이 두 벡터의 내적 1로 주어지는 거니까 루트 2분의 1이 되어서 역시 4분의 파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풀이가 지금 0부터 2파이라고 했으므로 이 벡터 V가 4, 4분면에 위치하면 얘를 시초선으로 보고 얘를 뭐로 본 거야? 동경으로 봤을 때 이 각을 구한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문제 주어진 상황은 그냥 이 벡터와 X축의 양의 방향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요것도 벡터로 보세요. 왜냐하면 얘도 그냥 방향 벡터를 1,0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세타를 4분의 7파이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 문제의 정답은 4분의 파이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X축의 양의 방향을 시초선으로 봤을 때, 그 다음 이 V 벡터를 동경으로 봤을 때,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모를까? 그죠? 벡터와 벡터가 이루는 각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4분의 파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계속해서 299번 보시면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 y가 이렇게 주어진대요. 점 P의 속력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속도 벡터부터 구해보시면 1 플러스 t제곱분의 2가 되고요. 컴마 2 마이너스 t제곱분의 1이 됩니다. 근데 t가 1에서의 속도 벡터는 어떻게 되냐 하면 결국 v 벡터 이렇게 써볼까요? T가 1일 때의 v 벡터는 요놈 해봤자 3,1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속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결국 이 벡터의 크기 구하는 거죠. 그러면 v 벡터 t equal 1에서의 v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원점으로부터 3,1까지의 거리인 루트 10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루트 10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 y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t는 4분의 파이에서의 속력이 k라면 k제곱의 값 똑같은 문제네요. 그죠? 속도 벡터를 먼저 구해보시면 얘는 마이너스 8 sin t가 되고요. 컴마 마이너스 4 코사인 t가 됩니다. 따라서 t가 얼마일 때 4분의 파일 때의 속도 벡터는 여기다 4분의 파이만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루트 2니까 마이너스 4 루트 2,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때의 속도 벡터의 크기 t는 4분의 파일 때의 속도 벡터의 크기는 그냥 원점으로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니까 루트 제곱하면 32, 제곱하면 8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2 루트 10 이렇게 되는 거죠. 이놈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K가 되는 거니까 K의 제곱은 이놈의 제곱해서 40 이렇게 정답을 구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오케이. 그 다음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요럴 때, 지금은 수직선입니다. T는 4분의 파이에서의 속도가 2, 가속도가 8이다. 이때 상수 PQ 값 구하는 거네요. 그러면 F의 prime T가 속도인데 요 놈은 뭐예요? 2P의 코사인 2t가 되고요. 마이너스 2Q의 사인 2t가 됩니다. 됐지? 근데 여기다 4분의 파이를 대입해봤자 결과적으로 요 놈이 4분의 파이면 요게 코사인 2분의 파이인데 코사인은 2분의 파이가 0이죠? 그 다음 사인의 2분의 파이는 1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q가 equal 2다 라는 식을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 가속도라는 놈은 f의 double prime t가 되는 거니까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4p의 사인 2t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q의 코사인 2t가 됩니다. 그지? 근데 여기다도 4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어차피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 되니까 요 놈만 남고요. 요 놈이 1 되는 거니까 이제 마이너스 4p가 equal 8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 따라서 p는 마이너스 2고요. q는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해주면 정답은 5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죠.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T가 이렇게 주어진대요. 예, T는 3분의 1에서의 가속도의 크기 그냥 두 번 미분하시면 됩니다. X prime T 이거는 속도가 되겠죠? 얘는 1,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미분하니까 뭐 해야 돼요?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자, 원래 있던 파이 제곱분의 20에다가 2파이가 곱해지고요. 그 다음에 사인의 2파이 t 이렇게 되면 됩니다. 됐지? 그러면 x의 double prime t라는 놈은 이거 미분해봤자 그냥 뭐 되는 거야? 0 되고요. 그 다음 파이 파이 없어지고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파이분의 40이 되며 그 다음에 2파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코사인 2파이 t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그럼 t가 3분의 1일 때니까 여기다 3분의 1 넣으면 코사인 3분의 2파이가 되면서 요 놈이 마이너스 2분의 1 됩니다. 그지? 따라서 x의 double prime 3분의 1이라는 놈은 요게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니까 플러스 플러스 바뀌고요. 2하고 2 약분되고요. 요렇게 요렇게 남으니까 40 이렇게 되네요. 그지? 따라서 가속도의 크기를 봤자 이놈의 절대값이니까 그냥 40이 바로 가속도의 크기가 됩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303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Y가 이렇게 주어질 때 속력의 최대값 구하라.
자, 그러면 속도 벡터를 구하시면 되고요. 이놈은 1 마이너스 2배 코사인 2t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y는 뭐가 돼요? Y는 플러스 사인 2t 이렇게 되나요? 2배 사인 2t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놈으로 표현되는 것 중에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가장 먼 놈을 찾아야 되는데요. 이거 다시 생각해 보면 요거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요 놈이 x고 요 놈이 y다라고 놓으면 결국 코사인 2t라는 놈이 뭐가 되는 거야? 1-x2가 되는 거고요. 사인의 2t라는 놈은 2분의 y가 되는 겁니다. 즉, 요 놈의 제곱, 요 놈의 제곱이 equal 1 되는 거니까 x-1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equal 4다. 그죠? 결국 이 속도의 크기, 속력이 냈으니까 속도 벡터 크기의 최대값은 원점으로부터 이 원 위에 있는 점들까지의 거리의 최대값 구해주시면 되는데, 원점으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가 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이므로 요 둘을 더한 3이 바로 속력의 최대값이 되는 것을 금방 알아낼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 놈은 그냥 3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아니면 이거 뭐 선생님 지금 뭐 한 거예요? 나는 뭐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그러면 그냥 가세요. 그냥 어떻게 가면 되냐면 이 속력이라는 것은 결국 원점으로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잖아. 그럼 이거 제곱하세요. 원점은 하면 1 마이너스 4. 자, 코사인 2t 플러스 4 코사인 제곱 2t 플러스 4의 사인 제곱 2t. 그지? 이거 루트에 뭐 구하는 거야? 최대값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1 됐으니까 여러분 그냥 4가 되는 경우, 그래서 5 빼기 4배의 코사인 2t 요 놈의 무슨 값? 최대값 구하면 되겠죠? 요건데, 그지? 자, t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코사인 2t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값을 다 가질 수가 있고요. 얘가 최대가 될 때는 결국 코사인 2t가 얼마? 마이너스 1일 때가 되는 거니까 아, 이때는 그냥 루트 9 해서 정답은 3이구나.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뭐가 됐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x, y에서 시각, x, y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주어질 때 점 P의 속력이 최대일 때 점 P의 가속도. 그러면 얘는 속도 벡터부터 구해볼까요? 속도 벡터는 1 마이너 플러스가 되나요? 루트 2의 sin t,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됩니다.
그지? 그럼 똑같이 그냥 이렇게 해볼까? 속력이 최대일 때 그랬으니까 결국 얘는 1 플러스 2 루트 2에 뭐가 되는 겁니까? Sin t 플러스 2배 sin 제곱 t 플러스 코사인 제곱 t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루트의 무슨 값? 최대값 찾아내시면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런데 요 놈을 여기 전부 사인으로 나왔으니까 요 놈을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t로 바꿔주시면 결과적으로 얘는 2배, 아, 2배가 아니라 사인 제곱이 한번 빠졌으니까 정리하면 그냥 사인 제곱 t 플러스 2 루트 2의 사인 t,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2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sin t라는 놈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의 값을 모두 다 갖습니다. 그러면 sin의 t를 그냥 large x로 치환을 해버리는 거며 그때 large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요놈은 x의 제곱 플러스 2 루트 2x 플러스 2인데 이제 루트 안만 볼 겁니다. 그러면 요놈의 최대값은 x 플러스 루트 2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그냥 이놈으로 끝나네요. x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요놈이 요렇게 x축이 그려졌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생기는 놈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죠. 당연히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으니까 1에서가 최대가 됩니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사인이 1일 때니까 결국 이렇게 더하면 3 플러스 2 루트 2의 루트가 바로 속력이 최대가 될 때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근데 그때 속력이 필요한 게 아니야. 그때 가속도의 크기가 필요한 거니까 아, sin t가 1이 되려면 t라는 놈은 2분의 파이일 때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사이에서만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자, 그렇다면 속도 벡터를 구한 다음에 속도 벡터 t에 2분의 파이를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속도 벡터는 자, 요거 미분해봤자 루트 2의 코사인 t가 되고요. 요거 미분하면 다시 사인 t가 됩니다. 따라서 t는 2분의 파이에서의 속도 벡터는 여기다 2분의 파이 넣으면 그냥 0,1 되는 거고요. 당연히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아, 가속도죠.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때 A 벡터의 크기는 그냥 1 이렇게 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됐죠?